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내년 한국 부동산 시장을 뒤흔들 아주 중대한 변화, 바로 세입자 면접제의 한국 상륙에 대해 심층적으로 다뤄보려 합니다. 빠르면 내년 6월 집주인이 임대차 계약 전 세입자의 과거 체납, 이력, 신용도, 심지어 주거 습관까지 상세히 파악하고 세입자를 선택할 수 있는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해외에서 보편화된 세입자 스크리닝 서비스가 한국에도 도입되는 것인데요. 이는 단순히 계약 과정 하나가 바뀌는 것을 넘어 지난 몇 년간 전세 사기 사태를 겪으며 뒤바뀐 임대인과 임차인의 관계, 그리고 부동산 시장의 정보 비대칭성 문제를 근본적으로 건드리는 변화입니다. 왜 지금 이 서비스가 도입되는 것일까요? 그리고 집주인과 세입자 각각에게 어떤 권리와 의무, 그리고 새로운 리스크를 안겨주게 될까요? 지금부터 그 모든 것을 자세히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이 서비스의 등장 배경을 이해하려면 지난 몇 년간의 흐름을 되짚어 봐야 합니다. 2021년 이후 전세 사기 사태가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면서 세입자를 보호하기 위한 법적, 제도적 장치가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계약을 앞둔 세입자는 이제 집주인의 보유주택수, 보증사고 이력, 국세 및 지방세 체납 여부 등 과거에는 알기 어려웠던 중요한 정보를 손쉽게 확인할 수 있게 되었죠. 하지만 이 과정에서 집주인, 즉 임대인의 목소리는 간과되었다는 지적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세입자 보호라는 대의 아래 정작 집주인은 세입자의 신용도나 주거 습관에 대한 정보를 전혀 얻을 수 없는 깜깜이 임차 계약 시스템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임차인이 월세를 체납하거나 집에 심각한 손해를 입히거나 이웃과 잦은 분쟁을 일으킨다 해도 집주인은 이를 사전에 막을 수 있는 방어 장치가 없었습니다. 최근 국회에서는 전월세 계약 갱신 기간을 최장 9년까지 연장하자는 주택임대차법 개정안까지 발의되면서 집주인들 사이에서는 자신들만 역차별당하고 있다는 강한 반발이 터져 나왔습니다. 심지어 내 집에 전과자가 들어오는지 알 길이 없다며 6개월 세입자 인턴 과정을 국민청원으로 제한하는 극단적인 사례까지 등장했을 정도입니다. 결국 공평한 정보 공개를 요구하는 임대인들의 목소리가 프롭테크 기업, 신용평가기관과의 협력을 통해 구체적인 서비스로 현실화된 것입니다. 이는 임대차 시장의 정보 비대칭성을 해소하려는 필연적인 움직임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내년 6월 도입될 이 임대인 임차인 스크리닝 서비스의 핵심은 집주인이 세입자를 들이면서 발생할 수 있는 잠재적 리스크를 사전에 파악하는 데 있습니다. 이 서비스가 집주인에게 제공할 정보는 크게 두 가지 축으로 나뉩니다.
경제적 신뢰도와 주거 습관에 대한 정보입니다. 먼저 경제적 신뢰도 측면입니다. 집주인은 최근 3년간 세입자의 임차료 및 공과금 체납 이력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것은 세입자의 성실한 계약 이행 능력을 보여주는 가장 직접적인 지표가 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 단순히 체납 기록만 보는 것이 아니라 이전 임대인과의 면접 방식을 통해 세입자의 월세 지불 성실도가 어땠는지, 이전 임대인이 이 세입자에게 재임대하거나 추천할 의향이 있는지 등 정성적인 평가까지 담길 예정입니다. 세입자로서의 과거 이력이 곧 미래의 계약 성공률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주거 습관과 갈등 요소에 대한 정보입니다. 임대차 분쟁 중 상당수는 주택 사용과 관련된 생활 방식의 차이에서 발생합니다. 이 서비스는 임대인이 갈등 요소로 꼽는 반려동물, 차량 소유, 그리고 흡연 여부를 명확히 알 수 있게 합니다. 또한 동거인 유무와 인원수, 심지어 세입자의 근무 직군과 주택의 주요 거주 시간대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야간 근무를 하는 세입자가 밤에 활동적이라면 낮에 쉬어야 하는 이웃과의 소음 분쟁을 집주인이 미리 예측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세 정보는 임대차 분쟁을 사전에 예방하는 중요한 장치가 될 것입니다. 이 스크리닝 서비스는 일방적으로 집주인에게만 정보를 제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세입자 역시 자신의 소중한 보증금을 지키고 안전한 주거 환경을 보장받을 권리를 강화합니다. 세입자는 이 서비스를 통해 해당 임대주택의 안전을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등기부등본 분석을 통한 권리 분석 결과 집주인의 보증금 미반환 이력 유무, 그리고 국세 및 지방세 체납 현황까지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정보인 선순위 보증금 예측 자료도 제공되어 전세 계약 시 세입자가 떠안을 수 있는 위험 부담을 수치로 파악할 수 있게 되며, 이러한 정보 공개는 임대인과 임차인 모두에게 상호 검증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임대인은 세입자의 신용도를 보고 세입자는 임대인의 재정 건전성을 확인하는 구조가 되며, 결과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임대인과 신용도 높은 임차인 간의 투명한 계약을 유도하여 시장 전체의 안정성을 높이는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세입자 면접제는 이미 해외 선진국에서는 보편화된 제도입니다. 미국 최대 부동산 플랫폼인 질로에서는 세입자가 신용점수, 연체 기록은 물론 범죄 기록까지 제출하는 것이 일상적입니다.
독일에서도 집을 구할 때 소득, 직업 등을 상세히 적은 설명서를 집주인에게 제출하는 문화가 정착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공유주거 플랫폼인 에어비앤비에서도 호스트가 게스트를 평가하는 시스템이 작동하고 있죠. 전문가들은 한국 시장에서도 이러한 임차인 면접제 움직임이 가속화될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의 말처럼 전월세 매물이 많아 세입자를 모셔야 하는 상황이라면 서비스 도입이 느렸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처럼 전월세 물량 감소가 이어지는 시장에서는 임대인이 우위를 점하며 세입자를 가려서 받겠다는 경향이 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서비스는 내년 상반기까지 프롭테크 기업이 보유한 부동산 플랫폼에 먼저 도입된 뒤 이후 네이버, 직방 등 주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으로 확장될 방침입니다. 앞으로 임차인들은 자신의 임차인 신용 점수를 잘 관리해야 할 필요성이 커질 것이며 임대인들은 제공된 정보를 바탕으로 더 까다롭고 신중한 계약 결정을 내리게 될 것입니다. 전세 사기로 시작된 임대차 정보의 투명화 요구는 이제 세입자 면접제라는 새로운 형태로 우리 앞에 나타났습니다. 이는 시장의 안정성을 높일 잠재력을 가지고 있지만 동시에 세입자의 사생활 침해나 신용도가 낮은 이들에 대한 새로운 형태의 차별을 낳을 수 있다는 우려도 존재합니다. 과연 이 서비스가 공평한 임대차 관계를 정립하는 초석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집주인에게 지나치게 유리한 갑을 관계를 고착화시킬까요? 시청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새로운 제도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지속적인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